안녕하세요 여러분, 잔리화입니다. 후! 자, 오늘, 아니 어제죠. 지금 수요일이거든요. 드디어 라이오슬리가 돌아왔습니다. 일 년이 넘어서 왔는데 정말 오랜 기다림이었어요. 그래서 아, 오늘 한 번에 뽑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모아둔 게 별로 없어서요. 어쨌든 도전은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? 일단 일 돌부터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팔십칠밖에 없는데 아마 스택이 아예 없을 거예요. 한번 가볼게요. 십! 너무 깔끔해. <laughs> 나이스! 감사합니다! 이거, 이거 꿈 아니지? 이거 진짜 꿈 아니지? <laughs> 너무, 너무 행복해. 아, 진짜 너무 좋아! 자, 무기 갑시다. 아, 아이고, 아이고, 너무 소리 질렀더니. 아. <clears throat> 자, 진정하고 아직 안 끝났어. 아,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, 원신! 자, 십사? 십사 뽑? 아, 자, 가볼게요. 이십사.
Nope. Nope.
아, 무기법은 제가 인생에서 지금 세 번째 도전인 것 같네요. 퍼리나랑 아를레키노. 쉽지 않아, 쉽지 않아. 무서워, 무서워. 아. 이제 막차 아닌가? 어? 아, 잠깐만요. 아, 근데 전화 왔어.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안 돼! 안 돼! 나 있다고! 아니, 우려하던 일이 현실이 됐네. 여러분, 혹시 이거 누구한테 줘야 될지. <laughs> 아, 아, 괜찮아. 사기 쳤잖아. 사기 쳤잖아. 여기서 더 바라는 건 진짜 양심이 없는 거야. 어? 그래도 바랄 수 있잖아. <laughs> 십. 아, 그래도 이게 픽돌이 나도 이거라서 이게 어딥니까? 진짜. 라슬, 너 해냈어. 너 일 돌 됐다고! 축하해. 축하해. 너 축하한다, 진짜. 삼십 차만 하는 거야, 삼십 차만. 있는 거 터는 건데 어때? 어. 아, 안 나오면 운명인 거고 나오면 그것 또한 운명. 자, 십 차. 아, 근데 그치, 내가 지금 너무 큰 걸 바라는 것 같아. <laughs> 진짜 도둑놈 심보인데? 어? 이렇게 된 거 트리비 주세요. 트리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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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또 픽트.
아, 진짜 너무하네. 자자자자자자. 아, 안돼. 뽑는 자리 얘는 정해져 있어. 자자자자자. 진짜 정수리를 조아릴 시간. 칠십일, 칠십이. 아, 진짜 제발.
고봉밥 가자.
칠십사.
고봉밥 가자.
아, 이렇게 떨리지? 칠십사.
고봉밥 가자.
아, 치, 칠십오.
고봉밥 가자.
아, 맞잖아. <laughs> 정수리, 정수리 대기 중! 정수리 대기 중! 아, 싫어, 싫어. 아니야, 그냥 볼 거야, 그냥 볼 거야. 정수리 대기 중! 제발! 화이팅!
어? 어? 남캐 호수? 이거 완전 <laughs>
아, 네.
카스토리스 확정이니까 좋은 거 아닌가요? 진짜 뭐
진짜 뭐가 좋아요? 아, 아, 내 마이데이. 어, 아, 짜증나! 아, 진짜. 어! 아!
개냐예요.
어떻게 날 버릴 수가 있어? 영끌해! 영끌하라고!
엮으랄 게 뭐가 있다고 얘기를 해.
<laughs> 사상, 사상 갖고 오라고! 아, 아, 아.
언젠가는.